예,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
고지영 과장입니다.
쉐보레 캡티바 차량을 소개합니다. 쉐보레 캡티바가 저희 채널에 지금 첫 소개하는 차량이고요. 저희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 같은 경우에 저희는 이런 대상 차량을 가지고 이 차량에 대한 뭐 트립별 차이점이나 구입하실 때 뭘 체크해야 되는지 그런 주의점, 그리고 마지막 시세 분포도까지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뭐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캡티바 차량을 지금 저희가 설명을 할 때 저희는 항상 차량 자체를 상품화를 해놓고 촬영을 했지만 이번에는 좀 다르게 상품화를 하기 전, 이렇게 예쁘게 화장하기 전에 한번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는 캡티바 차량이고요. 십오 년 사월식이고 등급은 엘에스 등급으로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 이 차가 지금 현재 그 옵션이 제일 낮은 등급이에요. 엘에스 등급이. 이제 옵션 설명은 이따가 실내에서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지만 어, 저 용도 이력은 있는 차예요. 용도 이력은 있지만 저희가 이제 뭐 경매장을 통해서 매입도 하고 뭐 지인분들한테 매입도 하고 여러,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매입을 해서 소개를 해드리지만, 이렇게 용도 이력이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는 정말 꼼꼼히 봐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건 뭐냐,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장, 공사장 같은 데서 정말 험하게 탄 차들이 있어요. 그런 차들은 어디 어딘가에 꼭 흠이 보입니다. 또한 그걸 감추고서 판매를 해가지고 구입을 한다면 차후에 차에 정말 중대한 결함이 생길 수가 있어요. 침수차까지는 아니겠지만 먼지가, 미세한 먼지들이 정말 많이 속에 쌓여 있고, 또한 녹 같은 거, 부식이 빨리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저희가 피해서 매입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초창기 모델, 이게 윈스톰 다음에 캡티바가 나오고, 캡티바가 십육 년도에는 이쪽 그릴이나 뭐 그런 디자인적인 면이 좀 바뀌었어요. 산타페 보시면 뭐 디엠 더 프라임 바뀌듯이 약간의 변화가 있었죠. 이쪽 그릴이었죠. 이게 그릴 쪽, 예.
네, 그릴이 가로로 이렇게 촘촘하게 된 거, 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 데이라이트라고 해서 십육 년식부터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십오 년식이라 그런 부-, 옵션은 이제 빠져 있죠.
예, 예. 그리고 이런 이제 엠블럼 같은 게 상품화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깨져 있는 상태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이 정도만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측면 쪽으로 보면 어디 이렇게 흠이 도색을 해야 되거나 그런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오면 내비게이션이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보시면 이게 칠 인승 차량이에요. 칠 인승 차량에서 이제 이쪽에 의자가 있고 이쪽에 시트를 열면 이제 앉을 수 있지만 굉장히 좁죠. 하여튼 칠 인승 차량이고 한번 열어보면 뭐 그대로 공구 같은 거 그대로 잘 있습니다. 이런 그, 그 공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데를 실내 클리닝 깔끔히 하겠지만 이 틈새들을 잘 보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weather strip 같은 경우에도 이런 데를 좀 까보면 뭐 이렇게 흙먼지들이 다 나가질 못해요. 이걸 다 뜯어가면서까지 이렇게 작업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런 뭐 구석구석을 촘촘히 좀 보시다 보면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이 차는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공사장 현장에서 사용하지 않은 차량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또 현-, 현장 차량 유단자, <laughs> 유단자라서 그런 거 혹시라도 궁-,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 봐드릴 수 있어요.
예, 저희가 이런 차 저런 차 많이 판매하면서 어, 그런 경험이 많아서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할 수 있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타이어는 어디 빵꾸가 났는지 약간 지금 타이어 자체가 공기압이 맞지가 않은 것 같고요. 상품화 전입니다. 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없어서 사고에 대한 교체 문제가 있는 거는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자, 엔진. 엔진 소리를 들어보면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가 주행거리가 몇이었죠?
사만 이천 킬로미터요.
아, 역시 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답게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네.
이 차가 엔진 쪽에서 주의해야 될 점 같은 경우에는 흡기 매니폴드 쪽이 좀 문제가 많아요. 이게 네이버 검색만 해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게 뒤편에 있고요. 이게 문제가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 소리가 아닌 약간 귀뚜라미 우는 소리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또한 뭐 운전을 하, 하다 보면 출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나 뭐 검은 연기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수리비가 좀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이런 엔진룸을 열었을 때 귀뚜라미 소리 같은 게 나는지 그런 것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능 점검 받을 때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아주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이게 지금 뭐 위에서 봐도 정말 뭐 어디 하나 비추는 거 없이 깔끔합니다. 예. 엔진룸을 닫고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어떤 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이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 지금 소리가 마이크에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운전석 뒷, 뒷바퀴 쪽입니다. 한번 소리를 한번, 한번 가까이.
잉 하는 그런 고주파음이 납니다. 이쪽이 연료통 쪽이에요. 그 연료 펌프 소리예요. 고주파음인데 이 또한 캡티바의 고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가 딱 걸렸네요. 그게 좀 이게 뭐 지금 이 증상이 나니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연료를 통해서 끌어올리는 펌프인 거예요. 그게 이제 엔진까지 전달을 해야 되는 그 펌프, 당기는 그 펌프가 소리가 나는 거죠, 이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실내로 들어왔고요. 자, 등급은 엘에스, 엘에스 프리미엄, 엘티, 엘티 프리미엄 요렇게 이륜 차량에는 옵션 등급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사륜 등급에는 엘티제트, 엘티제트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이 차량은 엘에스 등급으로 가장 낮은 등급이에요. 대신에 좋은 점이 뭐냐면 옵션은 많이 빠져 있지만 기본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기본적으로 옵션 들어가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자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대신에 가죽 시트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직물로 되어 있죠. 직물로 되어 있지만 지금 상태는 뭐 상품화 되기 전이지만 깨끗해 보이네요. 예, 직물 시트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후석 열선 시트가 엘에스 등급에 없는데 후석 열선 시트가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에요. 예, 렌트로 뽑았다 보니까 어떻게 추가 옵션을 넣은 것 같아요. 예, 그 후석 열선 시트가 이 차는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폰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전동 접이식 미러 이런 것도 기본으로 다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위에 등급에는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냐면 에어컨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요. 엘티 이제 프리미엄부터 이제 들어가, 엘티부터 들어가는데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요. 지금 이 차량은 스마트 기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캡티바 차량은 스마트 기능이 있는데 버튼 스타트가 아니고 요런, 요러, 요렇게 이제 조금 그 키 모양으로 돼 있어서 돌리기만 하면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보통 다른 현대기아차는 이제 버튼 시동으로 되어 있지만 캡티바 차량은 스마트 키는 있지만 버튼 시동이 아닌 이제 돌려서 시동을 거는 그런 옵션이 이제 엘티 이상의 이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싸제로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어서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기판을 보시면 주행거리 이제 사만 킬로 예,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경고등이 이렇게 나와 있죠. 요 모양은 티피엠에스 적용이 돼 있어서 타이어 공기압이 지금 없다고 아까 화면에서 보-, 보셨듯이 이제 조수석 뒷바퀴 쪽이 좀 펑크가 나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표시가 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주전자 모양이 하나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오일을 부족하다고 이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오일 부족하다고 밥 달라고 이제 <laughs> 기름 넣어달라고 표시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 기름만 넣으면, 오일만 넣으면 표시는 없어집니다. 예, 그 외에는 이제 다른 경고등은 없네요.
뒷좌석입니다. 예, 뒷좌석을 한번 보면 시트 같은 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죽 시트는 없고요. 가죽 시트가 필요할 경우에는 뭐 한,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사이 정도 하죠.
그렇죠.
그 정도면은 이제 씌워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일단은 뒷좌석 열선 시트가 있으니까 시트만 이렇게 씌우면 될 것 같고요. 이 뒤에 등받이 같은 경우도 이제 각도 조절이 돼요. 각도 조절이 돼서 이, 이게 최대한 눌, 눌, 이렇게 눕힌 건데 눕히면은 굉장히 많이 누워집니다.
어우, 편안한데요?
어, 편해요.
예.
예, 편해요. 편해서 각도 조절도 있고, 또한 짐을 많이 실을 때는 제가 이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얘를 이렇게 폴딩 하시면 짐을 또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턱이 없어요. 이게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아이들이 또 있으면 이게 또 불편할 수도 있고, 성인이 있을 때도 이렇게 다리가 걸쳐지면 이 가운데 앉다 보면 이게 턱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벌, 벌리고 이렇게 좀 불편한데, 예, 아주 평평하니 예, 좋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실은 이 캡티바 차량 일곱 대를 현재 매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상품화를 하기 전에 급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이 시세에 대한 설명을 고지영 과장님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캡티바 차량 시세는 현재 오백만 원 선부터 시작을 하며 비싼 거는 천팔백만 원까지 있습니다. 왜 천팔백만 원까지 올라가냐면 갭이 좀 많이 큰데요. 캡티바 차량은 십일 년식부터 이제 출시가 되었어요. 십일 년식부터 이제 십팔 년식까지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이제 단종이 되고 이제 후속 모델이 이쿼녹스가 나오, 나왔지만 그 십팔 년까지는 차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십팔 년 차량은 굉장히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평균적으로 이제 주로 거, 거래되는 이제 시세는 한 팔백만 원, 팔백만 원 선부터 천만 원, 그 사이가 이제 가장 많이 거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아직 가격 결정은 안 했지만 제가 볼 때는 한 팔백만 원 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 같아요.
이게 팔백만 원대 판매를 할 거라면 십사 년식이었나요?
네. 십오 년식입니다.
십오 년식이에요?
네.
십오 년식의 경쟁차 중에 싼타페였거든요.
그렇죠.
십오 년식의 싼타페 이주행거리에 등급이 가장 낮으면은 뭐 모던 정도 되나요? 모던? 싼타페로 기준했을 때 그래도 이주행거리 싼타페보다 그래도 천만 원이 넘을 거란 말이에요, 산타페가.
그렇죠.
그죠? 이주행거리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정말 뭐 이백, 삼백, 뭐 심지어 사백만 원까지 경쟁 차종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한 저희가 재고를 일곱 대 이렇게 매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골라 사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준비가 잘 되어 있다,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예, 저희가 뭐 이 차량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영상도 촬영을 하지만요, 저희한테 구입을 하지 않으셔도 이 캡티바를 지금 구입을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저희가 설명했던 거를 좀 참조하셔서 시세는 어느 정도구나, 이 트립이 뭐 엘티는 어떻구나, 엘에스는 어떻구나, 또는 엘티제트가 어떻구나, 뭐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구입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캡티바뿐만 아니고 이 중고차에 대한 거는 항상 저희를 좀 생각하셔가지고 뭐 문의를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캡티바 차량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